My love language is your time and attention.
어? 오케이, 좋아요.
<laughs>
이게 의식되는 거야?
아니 왜 이렇게 찍어놔야지 쓰죠?
아, 나 너무 웃기다. 컨택 저 때문에 <laughs> 열심히 하란 말이야.
네, 없어요. 알겠습니다.
그렇지. 어, 응.
이렇게 할까요?
입에 힘주지 말고. 그렇지. 어, 좋아요. 아, 지금 이쁘다. 오케이, 좋아. 어, 좋아요. 어, 이거 진짜 잘 나왔다.
어, 잘 나왔어요?
어. 아, 근데 얼굴이 너무 이렇게 이렇게 붙었어.
네. 너무 붙었어요?
살짝, 살짝 너무, 어, 너무 누르지 말고.
살짝 이렇게 할까요? 네.
어, 그렇지. 그렇지. 누르지 말고. 이거 봐, 나처럼 카메라 의식하지 말란 말이야. 나 찍히는 거 진짜 잘하거든. 아, 좋아요. 하나, 둘. 그렇지. 어, 좋아. 아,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좋아. 어. 아, 이쁘다. 그렇지. 어, 고개 살짝 이렇게, 어, 이렇게. 어, 들고, 어, 그렇지. 음. 어? 어.
모르겠네.
어, 이쁘다. 어, 그대로 있어요? 어. 어, 그렇지. 좋아요. 오케이. 그렇지. 음, 이쁘다. 어, 요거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요?
아, 정말요?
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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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오늘은 신세계백화점 새로 생겨가지고 가보려고요. 고고!
저희 대전 신세계 아트앤사이언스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
지금 구경 중인데 어, 되게 뭔가 많은 브랜드가 들어와 있네요. <laughs> 오잉? 아더에러? 난 역시 이런 데가 더 좋아. 오, 신기하다.
내가 남성복 보고 전화하다가.
아, 드디어 친구네 집 일 층 도착. <laughs> 조금 멀었다. 음.
뭘 얘기해? 근데 이쁜데?
어?
이게 종이 아니야?
이뻐?
종이?
내가 포장했어.
오.
따라따란따.
오, 이 종이가 좋네.
따라따 귀엽지?
오호! 귀염지네.
그 사실 컵, 어, 컵 똑같은 건데
커플이네, 커플? 야, 우리 맨날 컵 먹을 때 오백 밀리리터 맨날.
끊었는데 이거랑 음.
어. 귀여워.
예쁘지?
귀여워. 이거 또 있어?
어, 그 밑에 나름 내가 한 세트를 꾸려봤어.
오. 오호.
이거 열어봐.
오호.
아주 반응이 찰지네.
헐, 나무.
어.
좋아요. 완전 나무야, 지금 우리, 우리 스타일 지금 나무잖아.
어, 그니까 우드 같아서.
우드잖아, 우드. 우드스.
이거 이렇게 올리고 올리고 이거 하나씩 써.
좋네.
뭐 타 먹을 때.
오, 딱이네?
예쁘지?
완전 딱이네?
마음에 들어서 다행이다, 야.
어, 딱이네. 이렇게 딱 넣.
이거 맥북 산 거 여기 있네.
어.
야, 깔끔하고 좋다.
내 유일한, 유일한 저거.
예뻐.
배고파.
삼만 사천칠백 원인데.
음!
어때?
음! 맛있어.
뭔가 색깔은 진짜 맛없게 생겼는데 먹어보겠습니다.
음. 딱 그 바질 향 느껴져. 음.
음, 영양제 맛인데?
바질 때문에 그런가 봐.
음. 근데
음.
매콤해.
음.
뭐지? 음, 귀여워.
음.
다 떼졌네? <laughs> 아꼬! 이쁠 것 같은데?
음.
여기야. 스팟은 여기야.
에이, 왔짱. 안녕. 어이, 어디 갔지? 일로 와봐. 안녕. 어디가? 어, 이뻐가지고. 어머머머머. 어휴, 이뻐. 어머, 이뻐.
너 어디 갔다 왔어? 아가야? 너 아까 나랑 잘 놀아줬잖아. 야, 나랑 놀자. 오구 이뻐. <laughs> 아니야? 싸우지 마. 왜 나 훔쳐봐. 오늘 약간 만화보기 글른 것 같네. <laughs> 고양이들 너무 귀여워요. 또 내 옆으로 왔으면 좋겠다. 안 오네? 아이고, 다시 왔네? 어디가? 어잉?